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재명 정부의 1기 신도시 재건축 계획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내주신 이데일리 기사 같은 자료들 보면서요. 이 재건축 속도전 이야기가 왜 나왔는지, 또 내용은 뭔지, 시장 영향은 어떨지, 핵심만 딱딱 짚어보죠. 사실 1기 신도시들, 이게 지어진 지 벌써 30년이 넘었잖아요. 그러니까 노후화 문제가 정말 보통 심각한 게 아닌데 정부가 그래서 이걸 좀 빨리 해결하겠다 이렇게 나선 거죠. 근데 이게 과연 계획대로 잘 될 수 있을까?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먼저 그 이재명 대통령 취임 30일 기자회견 발언부터 봐야 할 것 같은데요. 기존 계획된 신도시 공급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. 이거요, 뭐 새로운 신도시를 막 짓겠다 이런 것보다는 기존에 있는 1기 신도시 재건축이나 아니면 2, 3기 신도시 사업 마무리, 여기에 좀 집중하겠다는 뜻 맞겠죠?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특히 그 1기 신도시, 그러니까 분당, 일산, 중동, 평촌, 산본, 여기가 전체 아파트 중에서요, 86.5%가 30년을 넘었어요.